그리고 화업을 할 수 있는 분들도 있으시고 돈벌이, 금전운 더 좋아지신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이분들 이천이십사 년 운세 한 줄 평을 해주시자면?
어, 자존감이 높으신 만큼 성공 확률도 더 높아지고 가까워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
안녕하세요. 해린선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용띠 운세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용띠 그러면 이렇게 상상의 동물이다 보니까요. 그 우리 사람하고 이렇게 조금 띠의 성향을 비교를 해보면 사 차원적이신 분들 좀 많으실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요즘 엠비티아이 많이 하시잖아요. 좀 T의 성향, P의 성향이 많으신 분들, 어, 그런 분들이 조금 많으시다고 보여요.
음, 음,
어, T나 P가 꼭 나쁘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하고 생각이 조금 다를 수 있고 자기만의 생각, 좀 주관이 뚜렷하신 분들이라고 보면 되고요. 좀 즉흥적인 면이 있으시거든요. 바로바로 현장에서 뭔가를 선택하신다거나 미리 계획하기보다는 바로바로 결정하시는 분들, 어, 어떻게 보면 좀 성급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또 생각이 없으신 분들은 아니에요. 생각이 엄청 골똘히 하시고 깊게 파고드시고 자기가 원하는 부분, 내가 하고자 하는 부분에서는요, 굉장히 열심히 파고드시고 미리 준비하시는 분인데, 연애하는 부분에서나 가족에 대해서나 그런 성향에서는 조금 즉흥적일 수 있어요. 미리 계획을 짜고 어떤 준비를 하고, 말하자면 이벤트적이지 않다라는 분들 좀 많으실 수도 있는데요.
음,
모든 분들이 그러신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분들 똑똑하시고, 어, 나름 멋있다, 스스로 자존감도 높으신 분들도 좀 많으시고요. 일단은 또 잘났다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많은 사람들이 볼 때 좀 우러러 볼 수 있는 분들, 주변의 사람들이 계속 이렇게 칭찬, 격려, 응원 이런 게 많다 보니 스스로 이렇게 자존감이 많이 올라가 있으신 분들도 좀 많으신 편인데요. 본인의 그 장점, 매력을 가지고 많은 활동을 하시면서 성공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음,
자화자찬에만 빠져서, 어, 더 중요한 것을 가지지 못하고 받지 못하시는 분들도 조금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갈라지는 부분이 있으신 것 같은데요. 많은 사람들 틈에서 빛이 나는 분들이고 우두머리 성향이 많으신 분들인데요. 갑진년이 들어오면서 용해에 용이 들어오면서요. 본인의 띠하고 똑같은 성향이 오다 보니 오히려 씨름을 하실 수도 있어요. 내 성향과 똑같은 운기가 들어오다 보니 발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오히려 씨름을 하게 되고 몸다툼, 말싸움, 시기 질투, 이렇게 신경, 예민, 짜증 이런 부분들이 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좋은 운기도 오지만 나쁜 것도 같이 오게 되거든요. 사업적으로 보면은 확장되고 발전되고 영업이 잘 되고 직장에서는 승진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요.
음,
내가 뭔가 계획했던 일이 잘 돼요. 추진이 잘 되고 주변에서 사람들이 도와주고 굉장히 흥할 수 있고 일어날 수 있는 분들도 좀 많으신 반면에요.
나쁜 성향이 플러스 되고 본인의 나쁜 성향이랑 어, 좀 안 좋은 부분이랑 이렇게 같이 부딪히면요, 오히려 좀 더 좌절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지금 삼월 이제 지나면서 올 갑진년에 삼 개월이 지나면서 엄청 몸살, 몸시름, 말다툼, 법적 싸움, 이제 관재수 이런 거에 힘드셨던 분들 이제는 조금 벗어나실 것 같아요.
음. 오.
그래서 음력으로 오월 달부터 해서는 조금 풀려난다, 해결이 된다, 내가 정말 이제는 좀 숨을 쉴 수가 있다 하는 운기라고도 보여지거든요. 어, 사업적으로 보면은 좀 더 확장되실 수도 있겠고요. 정치 쪽에 관여되시는 분들, 건설 쪽에 관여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조금 더 내가 살 길이 열린다, 뭔가 뚫렸어, 이제 해결점이 보여, 이제 시작이야 할 수 있는 그런 운기라고도 보여지고요. 직장 생활에서는 그만두시는 분들도 조금 많으실 거라고 보여져요.
오.
내가 하고자 했던 건 이게 아니야. 내 의지하고 내 의도하고 다르다. 맞지 않아. 그래서 그만두고 자기 사업을 준비하시거나 계획하시는 분들 조금 많으실 것 같은데요. 팔십팔 년생 무진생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 직장을 그만두고 내 사업을 준비하신다거나 프리랜서로 일을 하신다거나 새로운 투자를 하신다거나 이러신 분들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어, 아무래도 주식 쪽이나 코인 쪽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 좀 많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나가는 삼재니까요. 조금 염두하시고 소심하게 소소하게 투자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어, 갑진년에는 큰 돈을 벌기보다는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시작하고 준비하고 스타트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거든요. 무리한 투자는 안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칠십육 년 병진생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미 어느 정도 기반이 다져져 있고 안정돼 있고 사업적으로든 영업적으로든 내 직장에서든 내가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와 있다 하시는 분들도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부부간에는 좀 이별수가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시비 다툼이 많았던 분들, 꾹꾹 참아왔던 분들, 이런 분들 좀 이별하시는 부분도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좋은 이별은 주말 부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삼 대가 덕을 쌓아야지 할 수 있다는 주말 부부, 이제는 뭐 하실 수 있다? 이렇게도 좀 보여지고요. 혼자이신 분들, 지금까지 혼자이신 분들, 결혼을 하시지 않았고 이제 미혼이신 분들, 어, 신기하게 어디서 누군가가 소개를 해주게 되고 우연히 누군가를 만나게 되고 뭐 어플을 통하시든 채팅을 하시든 나는 원래 이런 거 하지 않았어 하시던 분들이 뭐 한번 해볼까 라고 마음이 좀 변할 수 있는 운기라고 보여져요.
음.
내가 그런 걸 왜 해? 그딴 걸 왜 해? 하셨던 분들 한번 해볼까 했다가 거기에서 우연히 즐거움을 찾게 되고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되고 그럴 수 있는 운도 들어온다라고 보여지고요.
음.
자손으로 인해서는 좀 번창할 수 있고 마음이 안정될 수 있고, 애먹이던 자손이 어 이제 말을 잘 듣는다. 뭐 예를 들면 공부도 안 하고 학교 가기 싫어했던 애가 마음 잡고 학교를 갈 수 있게 되고 학업에 좀 전념을 한다. 그런 운기라고도 보여져요. 육십사 년 갑진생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요. 굉장히 굳은 의지, 뚝심이 있으시고 어, 자기 자신만의 어떤 방법을 인해서 지금 이제 성공을 눈앞에 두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고요. 성공했다라는 분들도 계시겠는데요. 이제 좀 많이 안정이 되셨어요. 어릴 때부터 해서 젊은 시절부터 해서 고생 많이 하시고 자수성가 하시는 분들, 객지에서 성공한다 하시는 분들 좀 많으신 편인데요. 이제는 내가 많이 이루어 놓고 어, 닦아놓았기 때문에 튼튼하게 탄탄하게 갈 수 있는 그런 분들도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문서의 운도 좋으시게 보여요.
음.
내가 잡고 싶었던 문서 잡을 수 있게 보이고요. 그리고 잡지 말아야 했던 문서, 만약에 실수를 한 문서가 있다면 올해에는 그 문서가 해결이 되겠다라는 것도 보이거든요.
음. 그럼 이분들 중에 몇 년생 분들 운기가 가장 좋을까요?
네, 칠십육 년생 병진생 용띠분들 지금 사십구 세가 되시거든요. 아홉 수라고 하지만은요, 그래도 아홉 수가 무조건 다 나쁘지는 않은데요. 어떤 분들이냐 하면은 생일 달이 늦으신 분들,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늦으신 분들, 왜냐하면 아직까지 생일이 지나지 않아서요.
음.
이분들 사십구 세가 아니라 사십팔 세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시월, 십일월, 십이월 생일이 지나고 나면 그때부터 사십구 세가 되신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그래서 양력으로 볼 때 갑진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문서의 운도 좋아지고 좋은 인연도 만나시게 되고요. 그리고 화업을 할 수 있는 분들도 있으시고 돈벌이, 금전운 더 좋아지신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이분들 이천이십사 년 운세 한 줄 평을 해주시자면?
어, 자존감이 높으신 만큼 성공 확률도 더 높아지고 가까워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 예.
자존감이요, 자칫 잘못 들으면 잘난 척으로 들을 수도 있거든요. 쟤는 뭔데 자기 혼자 스스로 뭐 자존감만 높아서 자기의 애가 너무 강하다 이렇게 보는데요.
음.
스스로 본인을 무너뜨리고 너무 소심하고 자책하면은요, 발전할 수 없어요. 그래서 자존감이 높은 것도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좋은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